안녕하세요, Chaos입니다. 이번에 구매한 건 베스킨라빈스에서 피카츄 컨테이너를 구매해봤어요. 쿼터 이상 구매 시 구천구백 원이었나? 저는 예약 구매를 해서 구매했었는데요. 보시면 피카츄 박스인데 이렇게 피카츄가 그려져 있고 뒤에는 베스킨 라빈스 로고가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면 피카츄 컨테이너로 되어 있고 에이비에스 재질이고 나일론끈이고 사이즈는 이십, 십오, 이십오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네요. 제조는 Made in China, Made in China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조사명은 동관 프리티 토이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조년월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이라 되어 있고 수입사는 한일 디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판매원은 비알코리아라고 되어 있고 베스킨라빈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용연령 팔 세 이상. 자, 꺼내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꺼내보면 이렇게 피카츄가 귀엽게 되어 있어요. 퀄리티는 괜찮더라고. 약간 눈에 이렇게 덧칠 자국 살짝 있긴 한데 요 점은 뭐 아쉽지만은 뭐 그런대로 양품 받은 것 같아서 보면 뒤통수에 이렇게 컨테이너 뚜껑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닫을 수 있고 목 옆에는 밴드 그 끈을 달 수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 끈을 안에 제가 넣어놨고요. 보시면 뭐 엉덩이 쿵실쿵실하죠. 보면 뚜껑 열어보면 사이즈는 안에 공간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안에 끈을 한번 꺼내보면 검정색이랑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이렇게 끈이 있습니다. 여기는 포켓몬이라고 되어 있고 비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걸이 줄을 이렇게 요런 카리반을 이렇게 끈을 걸어주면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고요. 집에서는 이렇게 보면 저금통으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저금통처럼 동전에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컨테이너입니다. 아, 가격이 뭐 나쁘지 않은데 만 오, 만 칠천 원인가 만 몇천 원, 쿼터가 얼마였지? 하여튼 그 정도 되니까 토탈 합치면 이만 얼마 가까이 되긴 돼요. 근데 뭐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는 것 같긴 한데 인질이라서 <laughs> 그렇지. 이것도 금방 품절돼서 이제 구할 수도 없는 제품입니다. 이상 Chaos였고요. 좋아요, 구독, 팔로우, 바이바이.